안녕. What's in my project bag 해보려고 카메라 켜봤어요. 요즘에 나갈 때 꼭 들고 가는 게 프로젝트 백이거든요. 원래는 집에서 되게 많이 했었는데 간혹 집에서 하다 보니까 좀 참이 축축 처지고 <laughs> 그 다음에 요즘은 좀 나가서 해야 될 일들이 좀 많다 보니까 중간중간에 이렇게 비는 시간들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되게 자주 들고 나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문득 어, What's in my bag은 내가 많이 해봤는데 What's in my project bag은 안 해봤던 것 같아서 한번 <laughs> 어떤 거 있는지 같이 여러분들 보여드리고 나가려고 합니다. 항상 그런 게 항상 계획에 참 어긋나요. 항상 뭔가 어, 다 준비하고 여러분들한테 딱 보여드리고 이제 쓱 들고 나가야지 이러는데 시간이 늘 delay 되는 것 같아요. 별거는 없지만 또 아, 쟤는 이런 거 들고 다니네 하실 수 있는 그런 구경거리일 것 같아요. 요즘 열심히 뜨고 있는 거. 이거 이제 대각선 다 떠서 이제 제가 원하는 그 대각선에서 코 줍는 방법 튜토리얼을 이제 이 실을 가지고 찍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수정 작업한 것도 거의 다 완성이 됐고 해서 어 이제 몸통 작업 시작하고 나면은 바로 도안해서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요즘 이거 하고 있는데 사실 여러분 <laughs> 이거 조금 솔직한 이야기이긴 하지만 어, 한 이틀? 이틀 삼 일 정도 아예 그냥 뜨개 작업을 안 했어요. 이유가 아 조금 이게 힐링이 돼야 되는 건데 일로 느껴지는 작업물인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은 제 일이기도 하잖아요. 일이 되기도 했는데 그 전까지는 많이 못 느꼈거든요. 그렇게까지. 근데 요새 약간 일이 좀 바빠졌어요. 되게가. 원래도 좀 여러 가지 일들이 겹쳐 있다 보니까 좀 정신이 없기는 했는데 그게 또 양이 또 많아져가지고 뭔가 그 중간중간에 쉬어야 될 타이밍에 하는 내 뜨개 취미인데 이것도 요즘은 어쨌든 약간은 일이 좀 포함이 되다 보니 조금 과부하가 오는 거예요. 오늘 되게 오랜만에 좀 챙겨본 거였거든요. 그러하답니다. 뜨개가 뭔가 제 일상에서 조금 어, 지쳤을 때 주는 에너지 그런 거였는데 작업물을 막 열심히 하다 보니까 너무 또 얘를 꼼꼼하게 더 본다, 이게 이제 저의 어떤 사명감이잖아요. 사명감을 갖고 해야 되는 일이잖아요. 그래서 더 그랬던 것 같아요. 그치만 이 수정 작업을 하면서 완성, 완성된 편물이 훨씬 더 저는 마음에 들어요. 아무튼 요 안에는 저는 여유분의 실을 들고 다닙니다. 얼마 남지 않는 시점이어가지고 더 들어 집어넣어 있는 것도 있지만 전 좀 여유롭게 이게 있더라도 그래도 새 볼실은 하나씩 꼭 들고 다녀요. 꼭 못할 걸 알거든요? <laughs> 밖에 나가가지고 이 뜨개 작업을 이 정도로 예상한 것보다 더 많이 작업을 하지 못할 거라는 거를 그동안의 경험에서 알고 있지만 프로젝트 백에 뭔가 여유의 실 한 벌이 있어야 조금 아, 내가 딱 준비가 되었다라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. 걱정 없이 든든하게 나갈 수 있는 그런 게 있어요. 그래서 꼭 어, 새 실 한 벌은 항상 프로젝트 백 안에 두는 편이에요. 그리고 제 백을 보면은 이 안에 이렇게 원래는 바늘 넣으라고 만들어 주신 것 같은데 저는 여기에 펜이랑 그 다음에 이제 바늘을 들고 다닙니다. 그 이유가 원래 아이패드도 있어서 아이패드로 도안을 작업을 하면서 이렇게 표시를 할 수도 있잖아요. 근데 저는 이상하게 그 종이에다가 제가 직접 손으로 표시를 한 게 조금 더 믿음이 가요. 아직까지 제가 아이패드에 익숙하지 않아서 그런 걸 수도 있지만 뭔가 표시한 게 어, 잘못 없어질 수도 있고 뭔가 디지털을 아직 제가 못 믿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거든요. 저는 그래서 뭐 일기라던가 오늘의 할 일, 중요하게 표시해야 되는 것들은 전 지금도 수기 작업을 조금 더 선호하는 편이에요. 그래서 꼭 이렇게 펜을 하나씩 끼워놓고 다닙니다. 그리고 저만의 이 틴 케이스를 좀 만들었어요. 얘는 얼마 전에 제가 다녀온 그 알파카 월드에서 밥 줄 때 쓰는 코인통이거든요. 근데 이게 틴 케이스인데 괜찮게 쓸 수 있을 것 같은 거예요. 요런 바늘이라던가 캡, 그 다음에 고리 이런 것들, 링 같은 거 이런 거 여기다가 다 채워서 들고 다니고 있어요. 이렇게 많이 쓸 것도 아니면서 저는 되게 계획이 있는 사람도 아닌데도 이렇게 하나씩 들고 다니는 게 이렇게 든든하더라고요. 혹시 모를 거를 대비했다기보다는 어, 많이 있을수록 좀 뭔가 밖에서 내가 버틸 수 있는 시간이 길어진다 이런 <laughs> 느낌이 있어요. 제가 꾸며봤답니다. 귀엽죠? 아, 그리고 핸드크림. 핸드크림을 이 뜨개용 소분해서 들고 다니고 있어요. 원래는 큰 통에 담겨있는 되게 리치한 크림인데 제 손이 되게 건조한 편이거든요. 특히 뜨개를 하기 시작하면 진짜 건조해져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소분해서 꼭 들고 다녀야지 마음이 <laughs> 편하더라고요. 하도 실을 만지다 보니까 아무리 크림을 바른다고 하더라도 금세 또 이렇게 건조해져요. 예전에는 손에 땀도 많았는데 갈수록 되게 건조해지는 것 같아요. 으흠. 그리고 이거는 얼마 전에 제가 얻게 된 건데 미니 코바늘입니다.
너무 귀엽죠? 이게 얘로 코바늘 작업을 하려는 게 아니라 실을 숨겨야 될 때나 아니면은 이제 그 코를 고쳐야 될 때, 이럴 때 코바늘이 꼭 필요해요. 바로바로 실을 숨기는 걸 마무리를 할 수 있겠더라고요. 네, 간편하게 되게 잘 쓰고 있어요. 얘는 그 청송뜨개실에서 실 사고 사은품으로 받았던 상품인데 따로 파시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어딘가에 있지 않을까요? 그래서 이렇게 사이즈별로 오 밀리미터, 그 다음에 사 밀리미터, 삼 밀리미터 많이 쓰는 사이즈별로 이렇게 걸려 있어서 되게 잘 다, 가지고 다니고 있어요. 당연히 요런 캡이 있는 가위. 제가 원래 캡이 없는 가위를 메인으로 쓰는 편인데 어, 이렇게 가방에 들고 다닐 때는 자꾸 편물 찌르고 그래서 캡이 있는 게 더 좋더라고요. 그래서 캡 있는 거 이렇게 막 디자인 되게 예쁘고 화려한 거 뭐 그런 것도 되게 많던데 저는 아직까지는 요 플라스틱 가위를 쓰고 있습니다. 얘도 사은품으로 받았던 거예요. 그 다음에 이 돗바늘이랑 실을 여분으로 이렇게 지퍼백에다 들고 다니고 있어요. 어디에 묶어놓거나 뭔가 여분의 케이블이 없이 좀 어디에 옮겨 다녀야 될 때도 써야 되고, 돗바늘도 이제 실 숨길 때나 이럴 때도 필요할 수도 있어서 이렇게 가방에 항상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항상 <laughs> 제가 정말 잘 쓰고 있는 위글위글 줄자. 어, 이거 말고 그 엄청 귀여운 스마일 플라워? 네, 그, 그것도 있더라고요. 그것도 사고 싶어요. 왜 줄자에 이렇게 욕심이 생긴지 모르겠어요. 줄자의, <laughs> 줄자의 역할은 그냥 사이즈 재는 거 그것뿐인데도 왜 이렇게 자꾸 욕심이 부리는지 모르겠습니다. 냥냥. 자, 그러면 얼른 챙겨서 또 열일하러 다녀오겠습니다. 일 끝나고 다녀올 수 있을 것 같아요. 시간이 많이 났으면 좋겠네요. 요즘에 <laughs> 자꾸 뜨개 시간이 줄어드는 것 같아가지고 음, 아쉽습니다. 그럼 저녁에 봬요. 안녕.
오랜만에 세 모녀가 잠시 놀러 나왔어요. 전 묽지 않게 먹는 걸 선호해요. 이 집은 진짜 완전 맛집이에요.
어, 향이 너무 맛있다. 엄마 요거랑 같이 싸서 먹어봐.
밥 먹고 숲속 쉼터 같은 카페에 왔어요.
예쁘다 근데 어제 비가 와갖고 근데 좋네 냄새가.
우와, 예쁘다.
자리 먼저 보고.
마구 골라.
귀여워. 아, 고구마 혜진, 나 저거.
아, 요거 궁금해.
물티슈 있는지 볼까? 나 몽블랑 옆구리.
음,
이야! 어? 왜? 어? 안에가 케이크인데?
초코인 줄 알았어?
고구마인가? 음, 고구마 케이크네.
Nope. 안에 밤이 들어있었어요.
음, 난 선택 잘했어.
음,
이거 되게 특이하다.
응.
진짜 많이 간다.
누가 보면 에스엔에스 중독자.
음, 맛있다.
응, 엄마.
응?
딱 엄마가 좋아할 맛.
아, 그래?
저희 집 식물원 됐어요. 여기 엄청 큰 거 보이시죠? 예. 이거를 저희 셋이 놀러 갔을 때 식물원 가가지고 겨우 구했어요. 이 돈나무가 오천 원짜리 돈나무였거든요. 완전 요만했을 때 봉투에다 담아가지고 온 애였는데 지금 십오 년째 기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 키보다 더 커졌어요. <laughs> 제가 저거보다는 저 지금 사이에 놓여져 있는 저 토마토를 여러분들한테 자랑을 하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. 너무 귀엽죠? 이거 너무 신기해요. 진짜 저 처음으로 토마토 키워보는 건데 다이소에서 샀거든요. 씨가 다섯 개 정도 있었는데 지금 일주일 정도 됐는데 세 개가 올라왔어요. 두 개는 안 올라올 건가 봐요. 조금 기다려보고 포기를 하려고 합니다. 정말 심어놓고 물만 줬는데 이 지도 생명이라고 이렇게 올라오는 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. 과연 먹을 수 있을까요? <laughs> 이 영님들이랑 같이 지내는다고 요 밑에서 고군분투 중입니다.
히힝. 드디어 옷 같아졌어요. 소매 분리를 했기 때문이죠. 여기까지 다시 뜨느냐고 고생 좀 했습니다. <laughs> 이 단계를 두 번씩 하려니까 진짜 엄청나네요. 그래도 이 나중에 코를 주물 때 쉽게 보일 수 있도록 엣징을 다시 마무리를 해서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. 두 번째 떴다고 좀 모양이 익숙해져서 그런가 첫 번째 작품보다 좀 더 어, 무늬가 잘 나온 것 같고 제 마음에 더 들어요. 음. 그리고 엣징 있는 부분만 고쳤을 뿐인데 늘어지는 현상도 좀 줄어든 것 같아요. 그래서 아, 진작에 이렇게 할 걸 이라는 생각도 듭니다. 이렇게 뜨면서 또 경험을 해나가는 거겠죠? 그래서 이제는 몸통만 쭉 뜨면 되는 부분이라 기존에 있었던 것 그대로 두고 여기 고쳤던 부분 정리하고 촬영하고 그러면 <laughs> 될 것 같습니다. 요즘 보고 있는 어, 넷플릭스에서 하는 브레이킹 배드라고 하는 드라마인데 엄청 재밌게 보고 있어요. 이거 지금 아직 시즌 원이고 사 화까지 봤는데 어제부터 시작해가지고 쭉 보고 있거든요. 이렇게 드라마 한번 빠지기가 쉽지가 않아요. 그러니까 뭔가 흥미를 금방 잃는 경우가 많은데 어, 이 오랜만에 집중할 수 있는 드라마 찾은 것 같아가지고 요즘 뜨개 하는 시간이 굉장히 재밌습니다. 근데 뭔가 어, 범죄 수사물이라던가 어, 잔인한 거 보실 수 있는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드라마예요. 좀 뭐라 그러지? 깜짝깜짝 놀랄만한 장면이 필터링 없이 진짜 노빠꾸로 막 보여주는 경우가 많, 많잖아요.
근데 이 드라마가 좀 그래요. 그래서 저도 좀 징그러운 장면이나 이런 거 꽤나 잘 본다 하는 사람인데도 막 으 이러면서 보는 장면도 몇 있었고 조금 야한 장면들도 있어요. 그래서 재밌기는 한데 어, 누구랑 같이 보기에는 조금 네. <laughs> 이게 느끼는 바가 사람마다 좀 다를 수도 있지만 아무튼 개인적으로 내용도 재밌기도 하고 신선하기도 하고 그러면서도 도덕적으로 다시 한번 또 생각해보기도 하고 그럴 수 있는 그런 소재인데 편안하게 누군가랑 같이 이렇게 즐겁게 보기에는 어, 쉽지 않은 음, 장르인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아무튼 요즘 되게 잘 보고 있는 드라마예요. 확실히 두 번째 뜰 때가 진짜 모양이 예쁘게 나와요. 제가 대부분은 저 엄마도 뜨개 옷을 좋아하시다 보니까 뜨개 옷을 어, 한 벌만 뜨고 그만하는 경우는 별로 많이 없었고 거의 두세 벌 정도는 뜨게 됐던 경우가 많았거든요. 어, 처음에는 이 도안에 대해서 파악을 해야 되잖아요. 처음부터 끝장까지 이렇게 좀 읽어보고 시작을 했다고 하더라도 이 손으로 직접 해볼 때 그, 어, 이해하는 정도가 굉장히 달라요. 직접 떠보는 것만큼 되게 확실한 공부가 없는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도안을 만들면서도 정말 그런 생각이 되게 많이 드는데 몇 벌 뜰 때마다 어, 내가 놓쳤던 부분들이 보이고 그리고 이 모양에 대한 이 익숙함이 어느 정도 생기다 보니까 제가 그 만들려고 했었던 무늬가 조금 더 뚜렷하게 보이는 게 있어요. 또 반복이 되니까 그만큼 재밌는 게 또 있어요, 뜰 때. 그렇게 뭐 어려운 방법으로 이 모양이 나오는 게 아니어가지고 저는 이거 뜨고 또 하나 더 떠야 합니다. <laughs> 그냥 엄마, 엄마 거 하나 떠드려야 되거든요. 이제는 몸통만 남은 거라 아주 재미있게 쭉 떠내려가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요즘에 정말 뜨개의 계절이 왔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담요를 꺼냈고요. 수면 바지로 바꿨고 양말도 신었어요. 제가 완전 수족냉증이거든요. 제가 여름에도 손이 찬 편이에요. 엄청 차가운 편이라 제 손 잡으면은 시원하다고 손 잡는 거 좋아하는 친구도 있어요. 애인도 아니고. <laughs> 집 놀러 오면은 제 다리 잡고 누워있는 애들도 있었거든요. 그 정도로 수족냉증이라 가지고 벌써부터 양말도 챙겨 신었어요.
<laughs> 제 테디, 제 얘를 테디라고 부르는데 이 귀가 생겼죠? 이 귀의 정체는 여러분들 다음 브이로그에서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하하. 정말 뜨개 계절이 오는 것 같아요. 뭔가 뜨개인으로서 훨씬 더 설레는 계절이라 가지고 이 계절로 이 뜨태기를 아주 가볍게 넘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